학교에서 착용해도 걸리지 않을 렌즈? 예쁘다. 색깔이 되게 오묘하면서도 고급스럽지 않나요? 확 이렇게 투톤으로 확 나눠지니까 되게 홀로그램 같은 차갑고 시크한 그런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 그럼 안녕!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지입니다. 오늘은 또 오랜만에 렌즈를 리뷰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들은요, 병렌즈예요. 짜잔! 너무 귀엽죠? 이렇게 위에 하트 그림, 달 그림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벨 시리즈 제품을 리뷰를 할 건데 내츄럴벨, 글로우벨, 클래식벨 이렇게 세 가지고요. 클래식벨은 초코만 있는 제품이고 내추럴벨과 글로우벨은 브라운, 그레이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되어 있어서 총 다섯 개를 함께 껴보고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 제품들은 지금 삼 개월에서 한 육 개월까지도 착용할 수 있는 장기 착용 병렌즈고요. 그리고 직경은 십삼 밀리미터로 되게 작은 편이에요. 제가 일단 첫 번째로는 클래식 먼저 착용을 해볼게요. 클래식 벨이고요. 하트 디자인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요거를 착용을 해볼게요. 뜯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병렌즈를 집에서 혼자 뜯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팩 렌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뜯기만 하면 되는데 병 렌즈는 제가 이렇게 뜯기가 힘들어서 선호하지 않는 타입이기는 해요. 항상 거기서 이제 렌즈 맞춰주시는 분들께서 다 이렇게 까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착용을 했었는데 이걸 어떻게 까면 좋을까요? 이거 어떻게 까지? 됐다. 마셔. 짠! 드디어 깠어. 이거를 열면 이렇게. 안 나와. 어, 나왔다. 우와, 뭔가 그래픽이 되게 조잘조잘하게 되어 있어요. 약간 이렇게 조잘조잘. <laughs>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알겠어요? 이렇게 조잘조잘한 이런 느낌으로 그래픽이 그려져 있고요. 어, 초코 색깔이라고 하는 것보다 살짝 좀 연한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엥? 여기 이거 찢어져 있어. 불량이다, 불량! 어, 이거 찢어져서 제가 지금 착용을 못하거든요, 한쪽을. 이쪽 위에 부분이 지금 찢어져서 제가 한쪽은 못 착용을 못하고 오른쪽 눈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눈이 안 보이기 때문에 한쪽은 제가 원래 착용하던 렌즈를 착용을 하고 한번 볼게요. 여기가 지금 착용을 했던 오른쪽인데 색깔이 되게 진하다. 이렇게 동공에 들어가니까 색깔이 좀 진한 것 같아요. 그죠? 예전에 고등학교 다니고 그럴 때 저희는 컬러 렌즈를 못 끼게 했거든요. 근데 이 렌즈는 껴도 그렇게 많이 티가 안 날 만큼 자연스러운 컬러 렌즈인 것 같아요. 음, 뭔가 이거 두 쪽을 다 못 끼니까 좀 아쉽다. 보여주기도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암튼 이렇게 이런 느낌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착용해도 걸리지 않을 렌즈? 자연스러운 동공에 맞춰서 자연스러운 렌즈라고 봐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클래식한 딱 그 초코의 정석? 약간 요런 컬러예요. 나 중학생 때 많이 꼈던 그런 초코 렌즈 같아. 자연스럽고 좋아요. 그래서 내추럴하게 그냥 데일리템으로 착용하거나 쌩얼템으로 착용해도 사실 그렇게 손색 없을 것 같은 그런 색감의 렌즈입니다. 양쪽을 못 끼니까 아쉬워. 일단 이렇게 지금 클래식벨 초코 컬러를 지금 착용을 해봤고요. 다음으로 착용해볼 렌즈의 컬러는 제일 기대하고 있는 글로우 벨을 맨 마지막에 착용을 하고 내추럴 벨을 먼저 착용을 해볼게요. 브라운, 그레이 순서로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뜯는 방법을 알았어요. 여기에 어떤 자국이 하나 있거든요. 이쪽 부분을 이렇게 들어 올리면 이렇게 뜯겨요. 짠! 그러면 얘를 이렇게 까! 이렇게 하면 쉽게 빠져요. 꿀팁! 지금 이게 내츄럴벨 브라운 컬러고요. 어, 됐다. 손으로도 근데 충분히 까지는 정도의 그런 막인 것 같아. 근데 위생성은 진짜 좋겠다. 자, 요거 브라운을 기대하면서 한번 착용을 해봅시다. 우와! 이거 착용감 되게 좋다. 눈에 착 붙여. 우와! 제가 여태까지 했던 렌즈미 제품들보다 훨씬 더 착용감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컬러감이 이렇게 브라운 컬러감이고요. 오, 이렇게.
예쁘다, 그죠? 이것도 아까 그 클래식 벨과 다르지 않게 정말 내추럴하게 평소에도 착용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데일리한 컬러감인 것 같고요. 뭔가 음, 부담스럽지 않은 무난한 컬러감이라서 아무나 한테 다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렌즈인 것 같아요. 되게 부드럽게 나왔다. 그쵸? 음, 예뻐. 뭔가 이 브라운 렌즈는 봄웜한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 코랄 메이크업이나 되게 핑크한 메이크업. 제가 오늘 핑크를 제일 많이 썼거든요. 이런 메이크업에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색감이에요. 이렇게 내츄럴벨 브라운 컬러였고요. 예쁘다. 나 오늘 이거 끼고 나가야지. 저녁에 약속 있어서 이걸로 끼고 나가야겠다. 그리고 이번에는 내츄럴벨 그레이 컬러를 착용을 해볼게요. 되게 기대된다. 실제로 그냥 보는 것보다 착용했을 때 컬러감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얘네 벨 시리즈 자체가 너무 예쁜데? 나 이제 진짜 잘 까. 이렇게 해서 쇽 하면 렌즈가 쇽 나와요. <laughs> 자, 요 브라운은 빠빠이 하고 그레이 렌즈 착용해볼게요. 와, 낄, 낄, 낄 때마다 느끼는 건데 되게 편안하게 착 감겨요, 눈에. 이래서 장기 착용으로 착용을 할 수가 있구나. 눈이 왜 이렇게 편하지? 렌즈미 자체가 굴곡이 제 눈이랑 맞아서 좋아했던 건데 와, 이것처럼 이렇게 착 붙하는 건 처음 또 느껴보네. 되게 얇은 것 같아요. 렌즈를 착용했다는 느낌이 잘 안 드는 것 같아. 좋다, 이거. 지금 이렇게 그레이 컬러를 착용을 했고요. 내추럴벨이라는 이름답게 진짜 내추럴하지 않아요? 너무 예쁜데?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그라데이션으로 쓱 어두워지는 그런 그래픽 디자인이라 그런지 너무 자연스러워. 블루빛이 살짝 도는 그레이 컬러거든요. 그래서 약간 시크한 듯 하면서도 부드러운 인상을 줄 수 있는 컬러감이에요. 자연스럽게 눈에 스며들듯 발색 자체가 눈에 스며드는 것 같은 컬러감이라서 좋습니다. 색깔이 되게 오묘하면서도 고급스럽지 않나요? 약간 초록 푸른빛의 그런 그레이 컬러. 이런 컬러감인 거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내츄럴벨 브라운이랑 똑같이 이렇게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데일리템으로 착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글로우벨 브라운과 그레이를 착용을 해볼 건데요. 제가 벨 시리즈 중에 제일 기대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해요. 되게 라인이 동그랗게 선명한 그래픽의 디자인이기 때문에 아주 기대를 해보면서 한번 착용을 해봅시다. 브라운을 먼저 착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안 까져. 제가 진짜 열심히 뜯어가지고 이렇게 박살이 났어요. 이게 진짜 병렌즈의 단점이 이건 것 같아. 이제 어쨌든 열긴 열었으니까 제품 리뷰를 해봅시다. 렌즈가 이렇게 완전 또렷하게 생겼어요. 제가 예전 영상이랑 이런 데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렇게 circling이 또렷한 제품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짠! 짜자잔! 색감을 보십시오. 우와, 완전 또렷하다, 그죠? 컬러감 자체는 되게 차분한 편인데 조명을 팍 켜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알아요? 링 조명 이렇게 있잖아요. 그 링 조명이 이렇게 확 있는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에요. 예쁘다. 이렇게 그냥 봤을 때는 사실 그렇게 많이 티가 안 나는 것 같은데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눈에 이렇게 확 밝아진 그런 느낌의 컬러감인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초록 어두, 어두워졌지? 이렇게 밝은 컬러에 약간 그라데이션 느낌은 아니고 확 이렇게 투톤으로 확 나눠지니까 되게 홀로그램 같은 그런 느낌이기도 하고 눈동자 자체가 또렷해 보이니 인상 자체도 빡 이렇게 또렷해 보여지게 하는 그런 렌즈인 것 같아요. 뭔가 좀 색다르다. 이렇게 투톤이 딱딱 나눠져 있으니까 좀 독특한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브라운 이렇게 분위기 있는 렌즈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요거를 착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플래시 터트려서 사진 찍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찍으면 진짜 예쁜 눈동자가 보일 것 같아. 좋구만요. 그러면 이번에는 요 글로우벨을 그레이 컬러를 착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엠지! 안 돼. 제발 한 번에 뜯어줘줘. 또 안 뜯겨. 진짜 이게 너무 어렵다. 어떤 거는 진짜 잘 뜯어지는데 어떤 거는 오, 됐다. 이제 브라운 컬러를 빼고 그레이 컬러를 착용을 해볼게요. 요거 그레이 컬러도 똑같이 아까 브라운 컬러처럼 이렇게 투톤으로 확 나눠져 있고요. 겉은 이렇게 또렷한 circling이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안쪽은 되게 밝은 그레이 컬러네요. 이렇게 그래픽만 봤을 때.
짠! 이제 착용이 완료가 됐어요. 이렇게 어, 뭔가 빛이 조금 밝아, 풀어, 발, 붉어져가지고 말을 잘 못하네. 붉어져서 아무튼 이런 느낌이고요. 아까 브라운이랑 똑같이 이렇게 투톤으로 확 나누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진짜 링 조명 켜놓은 것 같지 않아요? 약간 그런 느낌의 디자인인 것 같아. 너무 예쁘다. 아까 내츄럴벨 시리즈, 내추럴벨의 브라운과 그레이 컬러는 정말 부드러운 느낌이었다면 글로우벨 제품의 경우는 되게 세련된, 차갑고 시크한 그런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 같은 직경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조금 더 circling 때문에 또렷해서 그런지 눈동자가 조금 더 커 보이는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어떻게 보면 안쪽 컬러는 살짝 회녹색? 약간 그린 컬러가 함유되어 있는 그런 그레이 컬러인 것 같아요. 그 아주 마음에 드는, 제가 기대한 만큼의 그런 세련된 느낌이 마음에 드네요. 진짜 신비로운 이미지를 가져다주는 또렷한 그런 이미지의 렌즈였습니다. 글로우벨은. 이렇게 지금까지 다섯 가지 종류를 다 리뷰를 해봤는데요. 사실 초코 그 클래식 벨의 초코 렌즈를 제대로 리뷰를 못해서 되게 아쉬운데 뭐 어쩔 수 없었으니 정말 어쩔 수 없고요. 좀 아쉽네요. 어쨌든 요게 클래식 벨이었고요. 요렇게 클래식 벨, 내추럴벨, 글로우벨이었어요. 같은 직경임에도 진짜 얘가 더 또렷하고 커 보이지 않나요? 요렇게? 누가 봐도 얘가 내추럴벨이야. <laughs> 되게 이렇게 연한 컬러감이었고요. 초코는 진짜 말 그대로의 초코적인 컬러감이고 그래픽은 얘가 훨씬 더 이렇게 조잡하게 다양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글로우벨은 이렇게 또렷한 circling이 특징이고요. 이렇게 컬러감이 투톤으로 탁 나누어지는 이런 브라운만 모여, 모아서 봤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벌써 렌즈 리뷰가 끝이 났네요, 여러분. 제가 가장 기대했던 건 글로우 벨이었는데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렌즈 벨은 내추럴 벨이에요. 가장 편안했고 그리고 가장 자연스럽고 데일리템으로 제일 많이 손이 갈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었어서 제일 추천드리는 건 내추럴벨. 아, 브라운 컬러 그레이 컬러? 몰라요. 둘 다 되게 자연스러운 느낌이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를 꼽으라니까 못 꼽겠네요. 아무튼 내츄럴벨 시리즈 정말 추천드립니다. 같은 벨 시리즈 라인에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져서 되게 재밌는 렌즈였는데요. 렌즈 디자인에 따른 분위기라든지 이런 게 전부 다 다르고 컬러감 느낌도 되게 달라서 재밌고 즐거운 렌즈 리뷰였던 것 같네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른 또 렌즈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렌즈 리뷰 끝! 그런 의미에서 저는 오늘 내츄럴벨을 착용을 하고 약속에 나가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